네, 오늘이 6월 20일입니다. 자, 저는 농작물 심어놓고 방치 재배하잖아요. 거의 바쁘기 때문에. <laughs> 자, 얘네들 여기다 심어놓고, 자, 방치를 했더니 이렇게 됐어요. 호박이죠. 이 호박이 여기 지금 4개를 심어놨는데, 여기 이 호박이 이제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요 나무를 타고 올라가겠죠. 알아서 크도록 하고, 이 호박도 마찬가지. 이 호박도 이쪽 나무를 자 타고 올라가겠죠. 이 나무를 타고. 자, 여기 이 호박도, 그리고 또 이 호박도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올라탈 거고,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여기 보면은 이 나무를 이제 타고 가겠죠. 여기 보면은 깨 있잖아요. 지금 이거 들깨 있잖아요. 들깨, 돌깨죠, 돌깨. 저절로 난 거니까 해마다 저는 이렇게 먹습니다. 들기름을 짜기는 좀 그렇지만은 깻잎 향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돌깨를 채취해 가지고 이제 추어탕이나 뭐 육개장, 또 나물 볶을 때 넣으면은 고소한 맛은 들기름보다도 더, 들깨로 하는 것보다 더 맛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들깨에 별로 관심이 없고, 여기 저절로 나는 이 돌깨 있잖아요. 해마다 해마다 이렇게 막 여기저기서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방치재배의 뭐라 그럴까, 덤? 보너스죠. 자, 이제 다 방치. 여기도 <laughs> 옥수수도 있는데 풀밭이죠. 옥수수도 있고요. 뭐 저기도 옥수수 심어놨는데 풀밭에서 이렇게 크고 있죠. 지금 옥수수가, 이게 옥수수입니다. 여기 대단하죠. 근데 오늘 여기 온 거는 다른 게 아니라 제가 실험 재배를 하고 있어요. 여기 이제 수박을 심어 놓고, 자, 수박이죠. 자, 여기 수박은 풀의 방해를 최대한 받지 않도록 제가 풀 관리를 조금 합니다. 여기는 이제 할 거예요. 지금은 풀이 좀 나오긴 했어요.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얘는 이제 맨 땅에다 키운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냥 심어 놓고 전혀 순지르기나 뭐 건들지 않고 일단 지켜볼 겁니다. 맨 땅에서 크는, 심어 놓고 전혀 손 안 대고 가끔 거름 한번 주고요.
지켜볼 건데, 이게 5월 20일 날, 5월 20일 날이 아니구나. 5월 거의 말에 심었어요. 그래서 수박이 달렸나? 안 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있나 없나? 아, 저기 조그맣게 달리긴 달리네요. 여기도 달리고 저 안쪽에도 달리고, 그렇죠. 저기도 있고, 어디 또 있나? 있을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아, 저기도 달리고, 저기도 달리고, 많이 달렸는데요. 수박은? 그럼 큰 놈 한번 찾아볼까? 아, 쟤는 뭐, 아, 얘는 알이 꽤 큰데요? 계란보다 더 커요. 계란보다 크니까 <laughs> 오리알보다는 좀 큰 것 같은데? 달렸네요, 이렇게. 그냥 놔뒀는데? 아, 기세가 대단한데요? 자, 그래서 맨 땅에 심은 이 수박이잖아요. 맨 땅에 심은 수박과, 아, 풀 속에서 자라는, 풀 속에서 풀과 전쟁을 치르면서 자라는 수박. 자, 수확량은 어떤지 실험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전번에도 보여드렸어요. 아욱밭에다 수박을 심은 영상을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거기는 이제 풀밭이나 마찬가지니까 그쪽 수박의 세력은 어떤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저번에 영상에 한번 담았었죠. 아, 이곳은 아욱과 풀과 수박이 함께 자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풀밭에서 지금 수박이 자라고 있는 거죠. 전번에 찍을 때는 거의 모종 상태로 있던 이 수박이, 자, 드디어 이 아욱밭을 거의 통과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왔죠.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이쪽으로 나와서, 자, 아욱밭을 통과를 했어요. 이렇게. 그렇죠? 자, 그러니까 얘는 이제 풀밭에서 자라는 수박이죠. 전혀 관리를 안 하는, 제가 관리를 안 하고 방치하는, 그러니까 풀도 전혀 뽑아주지도 않고 그냥 놔두는 겁니다. 순치기 같은 거 이런 거 전혀 안 하고. 근데 수박은 이제 달리기 시작하네요. 5월 말에 심었으니까 좀 늦게 심은 거죠. 저쪽에 수박 보이시죠? 저기도 보이고 저기도 수박이 보이고.
자, 보면은 여기도 수박이 있네. 여기도 수박이 있어요. 예. 자, 전번에 제가 영상 찍을 때는 여기서 거의 여기 요 자리에서 거의 모종 상태로 있었는데, 얘네들이 이제 아욱밭을, 자, 이 아욱밭을 통과를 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이제 아욱을 한번 더 뜯어먹고 그냥 그대로 풀 같은 건 그대로 놔둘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전혀 관리를 안 하고 이 수박을 한번 재배를 해볼 거예요. 수확량이 어떤가. 조금 아까 본 데는 같은 날 심은 거지만 거기는 풀 관리를 해줄 겁니다. 물론 거기도 순치기 같은 건 전혀 안 했죠. 자, 그래서 두 가지 실험 재배, 자, 결과가 좀 궁금합니다. 풀 속에서 자라는 수박과 풀을 제거해서 거의 맨 땅에서 자라는 수박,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